안녕하십니까, 한결선입니다. 오늘은 또 제약바이오주 관련된 점검을 좀 하면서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미국 암연구학회 AACR이라고 하죠. 참여 기업들과 임상 발표 기업들, 최근의 주요 동향 그리고 주요 종목들을 한 번씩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관련 뉴스를 보니까요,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미국 AACR에 대웅제약이 참여해서 항암제 신약을 발표하겠다. 일동제약도 항암 플랫폼을 발표를 하겠다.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죠? 또 펩트론도 ADC 효능 증강 펩타이드 기술을 발표하겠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면서 다시금 AACR에 대한 관련된 재료 이슈가 좀 부각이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항상 그 제약 바이오주를 짚고 넘어가기 전에 꼭 우리가 점검할 부분이 하나 있죠. 제약 바이오주들 말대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이슈가 되고 있는 상호관세 25% 부과를 한다고 하죠. 요거에 대한 상대적으로 좀 자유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개발과 치료제 개발, 이게 이제 성공하면 대박이 나죠. 사실 주가도 대박이 가고요. 근데 이 개발 일정에 따라 주가가 움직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뭐예요? 예, 임상 실패, 혹은 FDA 승인 실패, 혹은 기술 이전, 이런 소식이 나오면 주가가 급락을 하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좋게 얘기하면 대박이 날 수도 있지만 자칫 이런 것을 체크를 못하면 주가가 좀 급락하는 그런 경우도 또 하나 있고요. 또 하나 단점은 뭡니까? 최근에 이제 공매도가 좀 재개가 됐죠. 즉 다시 말하면 시장의 투자 심리 위축시 주가가 큰 폭의 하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시장이 좋을 때는 제약바이오주가 많이 날아갑니다. 근데 안 좋을 때는 상대적으로 공매도 타켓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장점과 단점을 우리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이제 일정과 재료를 알고 있고 어떤 기술적인 흐름, 이런 걸 같이 보면 대응에 상당히 좀 도움이 될 텐데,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상반기 중요한 AACR 관련된 이슈입니다. 그 전에 최근 이제 기술 이전 수출 계약들이 체결되고 해지된 기업들이 몇 개가 좀 있죠. 좋게 얘기하면 성공한 <clears throat> 좋은 계약들을 체결을 했고, 안 좋게 얘기하면 계약 해지가 되면서 좀 악재로 작용되는 기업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상반기에 일단 보면은 나이백이 지금 계약을 했죠. 그리고 올릭스가 최근에 하면서 주가가 불끈했습니다. 차트를 한번 잠깐 볼까요? 말 나온 김에.
예, 올릭스 일봉 주가 차트입니다. 한때 뭐 올릭스 주가 흐름이 뭐 15,000원, 한때 뭐 30,000원까지 갔다가 15,000원에 빠졌다가 계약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15,000원에서 60,000원까지 빵 하고 떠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신약 개발이나 이런 성공들을 하게 된다면 이런 주가 흐름을 보여주겠지만 반대로 뭐 신약 개발 실패하거나 또 FDA 임상 실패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경우들이 나와요. 물론 끝난 건 아니지만은 HLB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FDA 그 재승인이 뭐 보류가 되면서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그래서 좋게 얘기하면 주가가 빵 하고 뜰 수 있는 경우가 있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이렇게 하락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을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재료 일정들을 항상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월 달에 또 알테오젠이 아스트라제네카하고 SG 제형 변경 기술 계약 체결했고, 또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리브존하고 계약을 체결했죠. 그리고 그 반면에 또 실패하고 또 계약 해지, 기술을 반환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뭐 여의치 않아서 혹은 상황들이 안 좋기 때문에 해약한 경우들이 있는데, 유한양행이 마시아 신약 물질 개발을 해약을 했죠. 대웅제약도 폐섬유 신약 후보 물질 계약 해지를 했습니다. 또 티움바이오, 한올바이오도 이런 이제 계약들을 해지함에 따라서 최근에 이쪽은 주가들이 좀 안 좋을 거예요. 당연하죠. 뭐 시장도 그랬지만은 이런 해약 소식, 반대로 이런 것들은 일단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들이 나왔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일단 살펴보고 이런 이제 제약 바이오주의 특징을 알고 나면, 아, 이런 일정들, 이런 재료들, 그리고 최근 기술적인 흐름이 어떻게 간다, 우리가 금방 쉽게 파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AACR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뭐 이걸 알기 전에 우리가 일정을 먼저 좀 알고 가야 돼요. 일정, 많은 부분들 일정들이 있지만 상반기 주요 일정들이 있고 하반기 주요 일정들이 있는데, 자, 바이오 주요 학회 일정입니다. 매년 돌아오죠. 매년 우리가 이제 4대 바이오 학회라고 보통 표현을 많이 하는데, 미국의 암 연구학회, 그죠? 4월에, 그 다음에 6월에 ASCO, 항암제라고 하죠. 예, 미국 임상종양학회, 그 다음에 9월에 세계 폐암학회, 그 다음에 유럽 종양학회. 이게 이제 4대 학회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근데 이제 항상 우리가 1월달 되면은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초청된 기업들이 또 잘 가는 경우도 많죠. 매년 1월달 체크할 부분들이고, 4월달, 6월달, 9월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사이드로 최근에 면역 항암학회도 좀 부각이 되고 있어요. 11월달에. 그래서 요 부분의 일정들은 우리가 항상 제약 바이오주를 투자할 때 알고 가야 되는 기본적인 사항들. 지금 시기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지금 당장 6월달 상반기에는 6월달, 4월달, 6월달에 중요한 이런 학회들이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학회 일정들을 주목하느냐? 여기에서 신약 개발 혹은 임상 결과들을 발표를 해요. 그리고 여기 또 이거에 따라서 기술 이전 수출 계약들을 많이 체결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본다라면은 요 이제 AA 저기 뭐야 미국 암연구학회 AACR 참여 기업들을 우리가 좀 알고 갈 필요가 있어요. 최근에 이제 참여 발표를 했던 기업들, 리가켐 바이오죠. 면역 항암제로 유명하죠. 지금 이제 임상 1상이 계속 진행 중에 있는데, 이게 이제 임상 1상이 완료가 되고 2상이 진행되면서 이게 이제 기술 이전 이미 지금 체결을 했죠. 사실은 임상 3상도 넘어가는 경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루닛. 얘는 이제 사실은 AI 그 의료기기 쪽이라고 봐야겠죠. 어쨌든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지금 연구가 진행되고 있죠. 아스트라제네카 얘기를 하면 알테오젠하고 또 많이 연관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ST큐브, 그 다음에 보로노이 최근에 VRN10 데이터를 좀 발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언스, 얘도 이제 면역 항암제 지금 이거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참여 기업들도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잠깐 뉴스에 소개드렸듯이 뭐 대웅제약이나 또 펩트론도 이번에 AACR에서 증강 펩타이드 기술, 뭐 최근에 비만 치료제 쪽으로 이슈가 많이 됐고 계약을 체결했었는데 이쪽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같이 봐야 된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뭐 제가 이제 주목하는 종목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펩트론 아까 잠깐 설명드렸죠. 이건 뭐 반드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보로노이, 그죠? 그다음에 퓨처캠, 얘가 지금 상반기에도 이번에 AACR 관련된 이슈도 있지만은 임상 허가 기술 이전 목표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얼마 최근에 이제 허가 신청이 됐고 요게 지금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요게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 펩트론도 뭐 이미 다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번에 AACR과 함께 펩타이드 치료제, 또 비만 치료제 관련된 이슈들, 또 보로노이도 지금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자, 기술적인 차트 잠깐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죠. 자, 바이오 대장주입니다. 알테오젠. 기술 이전 수출 계약을 좀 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갔다가 좀 밀렸죠. 아마 시장 여파도 있고요. 최근에 좀 올라온 측면들. 근데 다시금 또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제가 보기에도 저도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시가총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 추가적인 부분 한번 나올 거는 같아요. 다만 시간이 좀 걸린다. 그렇죠? 보로노이.
최근에 얘도 불끈했다가 좀 주저앉는 부분이 있죠. 뭐 7만원, 8만원대에서 지금 15만원까지 더블 갔죠. 많이 가다 보니까 최근 이제 차익 물량도 있고 공매도 이슈도 있고, 근데 지금 조정을 얼추 한 50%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정 이후의 흐름을 한번 염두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가켐 바이오, 최근에 많이 빠졌어요. 물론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공매도나 또 차익 물량들이 나오면서 하긴 했지만 꾸준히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한때 14만원까지 잘 갔었는데 최근에 조정을 좀 많이 받았죠. 얘도 지금 이제 조정 받은 이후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최근에 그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온코닉 테라퓨틱, 얘가 지금 최근에 주가 흐름이 굉장히 강해요. 그죠? 뭐 관련된 뉴스를 들어보면 얘도 이제 이번에 여기에 지금 참여를 합니다. AACR에 참여를 하면서 지금 좋은 재료를 발표를 했죠. 워낙 세게 갔기 때문에 뭐 추격 매수는 좀 바람직하진 않고요. 이미 갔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런 부분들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 그 주목할 또 이제 이번에도 참여하는 기업 중에 오름 테라퓨틱스라는 또 종목이 있습니다. 얘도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사실 많이 알려져 있진 않아요. 다만 이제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은 이번에 AACR에 참여도 하지만 요 그 임상 허가나 기술 이전 목표 실현 계획들이 좀 진행되고 있고, 최근에 계약 체결을 했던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 충분히 요것도 지금 우리가 한번 체크를 좀 해보고, 아까 신규 상장주로 좀 많이 알려져 있진 않아요. 온코닉 테라퓨틱스하고 오름 테라퓨틱스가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이 알려져 있지 않고 아직은 시가총액이 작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자. 일단 뭐 제가 제일 많이 언급했던 종목들은 뭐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리가켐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보로노이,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알테오젠, 뭐 제가 많이 선호하고 바이오 <clears throat> 4대장 종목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면서 많이 얘기를 드렸었는데, 바이오주들의 특징이 항상 말씀을 드렸죠, 제가. 예, 일단 장단점이 다 있다. 대신 이제 일정을 알고 나면, 우리가 이제 일정이나 재료를 알고 나면 일단 어떤 가치 측면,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기술적 흐름 대응에 유용하다. 그렇죠. 단순하게 차트 흐름만 보고 보면, 아, 시장 빠질 때 제약바이오주 많이 빠지잖아. 오, 망가지는 거 아니냐? 야, 거품이냐? 아니죠. 제약바이오주들은 신약 하나만 개발하면요, 한 20년 먹고 살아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 얘기하는 셀트리온, 과거에 물론 약간 다른 케이스는 하지만 바이오시밀러를 몰랐을 때는 사기꾼 기업이라고 했어요. 지금 어때요? 다 알잖아요. 똑같아요. 처음에 신약 개발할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렇죠? 처음에 개발할 때 이게 될까? 라고 하지만 막상 되고 나면 어때요? 주가는 이미 저 멀리 날아가 있죠. 초창기 때 알테오젠 가지고 그런 얘기 많이 나왔죠. 이게 이제 지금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게 한 2년 전 전만 하더라도 알테오젠 뭐 3만원, 4만원일 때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씨알도 안 먹혔죠. 막상 이렇게 40만원 가니까 아, 이 같구나. 실제로 기술 이전 수출 계약들 많이 체결했잖아요. 물론 여기서 끝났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주들은 단순하게 뭐 하루하루 일희일비 할 필요가 없고요. 이런 재료 일정과 성공 여부, 그 다음에 임상 진행이 차근차근 진행되는지 그걸 봐야지, 뭐 단순하게 아 오늘 올랐다 내일 올랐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렇죠? 지난번에 제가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먹지를 못했어요. 수익을 못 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워낙 많이 흔들려댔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은 빵 재료가 터지고 기다리신 분들은 아마 5만원대, 4만원, 5만원대 좀 이익을 봤을 거예요. 근데 제대로 100% 재미를 봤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인내심이 좀 필요합니다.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 어차피 시장이 오락내락합니다. 예, 그럴 때에는 진득히 가져갈 수 있고 제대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농사를 짓는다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많이 오르는 것도 있지만 이제 막 조정받고 이제 반등을 주거나 오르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최근에 코오롱 티슈 같은 경우도 많이 올라갔죠. 15,000원에서 이제 인보사 관련된 이슈 때문에 지금 6만원까지. 과거에 인보사 사기꾼 기업이라고 막 엄청 욕했고 소송당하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죠? 지금 사란 얘기가 아닙니다. 패턴이나 흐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흐름. 그렇죠? 사기꾼 기업이란 기업이 주가가 물론 뭐 약간 고평가됐다, 좀 많이 오버슈팅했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지만은 어쨌든 간에 주가 흐름도 이렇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대박주가 많이 나와요, 바이오에서. 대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상 실험을 실패하거나 또 계약 해지하거나 또 승인 실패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또 주가가 크게 출렁거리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 관리만 잘한다면은 제약바이오주에서 오히려 대박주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보고 있고 저도 많이 선호하고 실제 그랬고 그걸 보여드렸고, 아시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주요 일정들 이번에 이제 미국 그 암연구학회 AACR 그 학회에 참여하는 기업들 쭉 소개를 해드렸고, 이 중에 제가 주목하는 종목들 대표적으로 보로노이나 또 리가켐바이오, 그다음에 아까 임상 약간 케이스는 약간 다르긴 하지만은 이렇게 이제 퓨처캠이나 또 펩트론 이런 기업들 추가적인 재료들이 있다는 거 보시고 우리가 대응을 하신다면 아마 2025년도 상반기 혹은 하반기에도 계속적인 이런 이슈들이 좀 있다. 그래서 이런 일정들은 우리가 계속 확인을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바이오 기업들 주요 학회도 있고요. 이런 이제 일정들은 우리가 계속 시기별로 메모해놨다가 체크하면서 여기에 맞는 기업들의 주가 움직임, 또 여기 학회에 맞는 일정들 발표들을 어떻게 하는지 요거를 반드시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 저는 장담합니다.